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이 장례식장, 네, 상갓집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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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선생님이 딱 보실 때 특별히 좀 가면 안 되는 사람이 있다거나 뭐 이런 분들은 좀 피했으면 좋겠다던가 아니면 갔다 와서 어떻게 해야 된다던가 이런 게 있다면 자유롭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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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새 그 장례 문화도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그렇듯이 이런 것도 시대에 맞게 조금씩 바뀌어줘야 돼. 그냥 가면은 불편한데도 어쩔 수 없이 가고, 이제 이 세상은 어쩔 수 없이 하면 안 되는 세상이야. 내가 마음이 움직여서 해야지 어쩔 수 없이 하면은 탈이 나. 여기 내가 어쩔 수 없이, 특히 그런 사람 있어. 뭐가 이제 약간 해운년이 좀 약간 그런 게 좀 안 좋게 안 좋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적에 상갓집 가면은 꼭 탈이 날 수가 있단 말이야. 내가 꼭 상갓집을 가서가 아니라 거기에 뭐가 있냐면 눈으로 본 상문, 귀로 들은 상문, 그런 게 있거든요. 내가 눈으로 봐도 상문이 들 수 있고 귀로 들어도 상문이 들 수가 있단 말이야. 그렇게 운이 안 좋은 해에는. 그럴 적에는 예를 들어서 내가 길 가다가 이렇게 뭐 앰뷸런스나 그런 거 이제 영구차 같은 거 보이잖아요. 그런 게 유난히 눈에 잘 띄는 해가 있어. 그럴 적에 내가 그거 보고도 내가 상문이 들 수 있다고.
아, 그런 것만 봐도 상문이 들어오기도 하나요?
그러면 그럴 적에 내가 집에 들어가기 전에 집에 전화를 해서, 상갓집 갔다 오는 것도 마찬가지야. 집에 전화를 해서 내가 들어가기 전에, 이런 거는 지금 많이 알고 있어요. 방편으로. 그 뭐 소금이나 팥 이런 거 이렇게 해갖고 들어오기 전에 현관에서 내가 등을 돌리고 있고, 등에서 나한테 등에다가 이렇게 한 3번 정도 이렇게 탁탁탁 뿌려주고, 그러고 들어와서 바로 화장실 먼저 들렸다가 그러고 안으로 들어오고, 그러면 그 앞에 있는 팥은 그런 건 어떻게 하냐. 그거는 잘 쓸어 담아서 화장실 변기에다 이렇게 넣고 버리면 돼요. 그렇게 하면 되고, 상갓집에 가실 적에 이런 거 잘 타는 사람이 있거든. 유독 그런 게 어떤 사람이냐면은 좀 영이 맑은 사람이야. 깨끗한 사람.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얀 천이나 이러면은 뭐가 잘 묻잖아요. 그런 걸 좀 비유해서 연상해서 생각을 하면 돼. 잘 붙는단 말이야. 잘 따라 붙는단 말이야. 그런 사람은 상갓집에 갈 적에 이렇게 조그만 봉투에다가, 하얀 봉투 같은 데다가 우리가 이렇게 팥이나 혹은 이렇게 뭐 소금 이렇게 해서 내가 조금 이렇게 주머니나 백 같은 데 넣어갖고 가서 이렇게 차에 타기 전에 그런 데다가 주차장에다가 이렇게 하고, 그 대신 너무 많이 하면은 그것도 좀 그렇겠죠. 그러니까 조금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하얀 한지 같은 데나 아니면 그런 데 탁 터트렸을 때 터질 수 있는 거 그래갖고 탁 집어 던지고 뒤돌아보지 말고 이렇게 오면 되거든요.
네.
그러면 그런 것도 좀 방편이 돼. 이게 뭐냐면은 왜 방편이 되냐면은 그런 거는 팥을 뿌려라, 소금을 해라 이런 거는 밑에 할머니 때에서 내려오고 요렇게 일러줬고 요렇게 일러서 내려온 거란 말이에요. 그럼 자손이 그렇게 노력을 하니 그것 또한도 조상에서 이렇게 나를 보호해 주는 거거든. 방편으로 이렇게 윗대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던 것들을 자손이 그냥 아이 이런 게 어디 있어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거 조금 노력을 하는 거지. 그거 마음가짐이잖아요. 노력을 하니 조상에서 그것을 이렇게 보호해 주는 거거든요. 그런 노력을 보시고 해주는 거라고. 소금의 원력이 있고 팥의 원력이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아까 이야기했듯이 절대 가면 안 되는 사람은 있어요. 뭐냐면 운기가 안 좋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절대 가면 안 되는 사람은, 특히나 가면 안 되는 사람은 누구냐면은 집안에 신생아가 있는 사람.
어,
집안에 아이를 낳고 이렇게 신생아가 있는 집안이 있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은 되도록이면이 아니라 절대 가면 안 돼. 그리고 정말 내 직계, 내 부모 그게 아닌 이상은 되도록이면 뭐 아무리 가까운 이렇게도 안 가는 게 좋아. 왜냐면은 신생아는 깨끗해요. 내 보호 능력이 없다고. 그래서 그런데 그 가족 중에 누가 이렇게 가갖고 그런 게 이렇게 묻어들고 따라들었는데 어른 같은 경우에는 그걸 쳐낼 수 있는, 그래도 좀 타기는 해도 그런 걸 쳐낼 수 있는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신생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보호 능력이 전혀 없어. 그냥 깨끗하게 드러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신생아가 있는 집은 뭐 이게 어느 때까지냐면 한 그래도 100일 지나고 돌 지나고 그럴 적에는 조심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예전에는 금줄을 쳐놓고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사람들은 이런 거를 너무 생각을 안 해. 상가집뿐만이 아니라 아기를 데리고, 그 신생아를 데리고, 뭐 돌도 되기 전에 아기를 데리고 뭐 백화점이라든가 뭐 이런 데 같은 데를 그냥 막 데리고 다닌다고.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왜? 사람이 많이 모인 데는 상문이 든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뭐 어떤 탁한 기운이 이렇게 또 있는 것도 있고 많단 말이에요. 여러 가지가. 근데 거기에 고스란히 아이를 노출시키는 거야. 그러다 보면은 그 아이가 분명히 영향을 받는다고. 몸이 많이 아플 수도 있고 갑자기 뭐 고열이 날 수도 있고 갑자기 아기가 자지러지게 막 밤새도록 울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심해지면, 심하게 들어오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게 엄마, 아빠, 부모 영향하고 나하고 그 아기하고 이렇게 안 좋을 적에 잘못 들어오면은 그게 아이들이 자폐가 된다든가 아니면 아이가 이상 행동을 한다던가 막 험하게 그런 아이들이 있잖아요. 요새 TV에서 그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많이 보여주잖아요.
그쵸.
그게 왜 보여주냐면 알으라고 보여주는 거야. TV에 괜히 그렇게 내 사연을 갖고 밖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으니까. 근데 그 깊이를 모르는 거지. 그런 영향을 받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돌전에는 특히 젊은 엄마들이 답답하고 하니까 아이들 데리고 쇼핑몰 같은 데 많이 다니는데 백화점도 다니고 막 이렇게 하는데 뭐 음식점 같은 데도 많이 다니고 하잖아요. 근데 힘들더라도 조금 힘들더라도 한 1년은 참으면은 내가 평생에 편해질 수 있단 말이야. 그런 거를 조금 알고 상갓집 다닌 것도 조금 조심하고, 그러니까 내가 조금 조심을 하면은 그거를 보호해 준다고. 조상에서 그런 것들을 보호해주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인간이 항상 조심해야 돼. 이거는 알고 이게 없다고 무조건 할 게 아니라 이런 걸 내가 조금 노력으로 조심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 이런 거니. 그러니까 조금 조심해서 가면은 내가 당장 뭐 아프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이런 것들이 기운 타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잠깐 힘들더라도 조심하고 이렇게 잠깐 좀 성가시더라도 좀 귀찮더라도, 특히 남자들이 그런 말 많이 하지. 아내가 이렇게 해서 챙겨주면은 아이 뭐 그딴 게 어디 있어 하고 이렇게 갔다 오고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안에서 이렇게 집안에서 누군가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 말을 좀 듣고 내 고집 피우지 말고, 요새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 하지 말고, 세상에 말이 나와 있는 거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심하면 그런 걸 덜 타니까 이런 걸 알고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